플레이 플레이. 야, 안 모자라, 안 모자라. Good shot, good shot. 사이드. Good shot, good shot. 아, 까비. Nice. Nice, and one.
31대 10. 31대 12.
슛, 슛, 슛. Nice.
5, 4,
사이드, 사이드.
2, 1.
아싸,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14초. 까비, 까비. 3점. 모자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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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od shot.
34대 12.
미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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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쭉쭉쭉. 슛, 슛. Nice, 열렸다. Good. Nice, nice.
34대 16, 36대 16.
딸깍. 까비, 까비. 모자라, 모자라. 느려, 느려. 아, 까비, 까비. 좀 더 세게, 좀 더 세게. 그냥 위로 세우시기만 하면 돼요, 위로. 예.
슛도. Good 리바.
38대 12.
And one.
38대 15.
And one. 비었다, 비었다, 비었다.
5, 4, 3, 2.
White ball. 비었다.
5, 4, 3, 2, 1.
파울, 파울. 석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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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이.
38대 17.
파울, 파울. One shot, one shot. <laughs> 리바.
<laughs> 원래 농구에는 보크가 없나요? 보크? <laughs> 보크 같은 게 없나? <laughs> 움찔해서. <laughs> 리바. 아, 까비. 됐다. 아우, 나이스.
38대 19.
됐다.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38대 21.
저번 시즌 SK를 보는 것 같아. Good shot, good shot.
40대 21.
까비 까비. 열렸다. 슛. 써야 돼.
3, 3, 2, 1. 40대 24. 40대 25.
<laughs>
7, 8, 7, 6, 5, 4, 3, 2,
어이.
40대 28.
오. 아.